사기죄로 사기를 저질러서 구치소에 수감된 한 50대 남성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50대 남성이 접견온 변호사와 여성 변호사와 옥중에서 혼인신고까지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얼마 뒤 해당 변호사는 사기를 당했다며 이혼 소송을 제기합니다. 자, 변호사까지 속였다는 구치소 수감자, 무슨 일이 있었던 겁니까?
네, 먼저 구치소 수감자는요, 사기죄로 징역형이 확정돼서 서울 구치소에 있던 50대 남성이었습니다. 구치소 내 수용자들 사이에서는 유명 기업가 그리고 기업 인수합병 전문가로 알려져 있었는데 남성은 평소 자신이 4개 업체의 실제 사주라고 하면서요, 주가 조작으로 이 감옥에 갇혔다라고 말하고 다녔습니다. 또 유명 대학 경영학과를 졸업한 자신이 MBA 석사 학위를 밟고 있었고 증권사에서 최연소 지점장 등을 거쳐서 주가 조작으로 200억 원을 벌었다고까지 말을 했는데 그리고 홍콩 페이퍼 컴퍼니에 250억 원에서 300억 원의 잔고를 가지고 있다라면서 유력 그런 행세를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예. 그렇군요. 심지어 옥중에는 이 변호사와 혼인신고까지 했었다고요?
네, 이 남성은 접견을 온 여성 변호사 앞에서도요, 재력가 행세를 했습니다. 그렇게 환심을 샀고 두 사람은 옥중에서 혼인신고까지 하게 됐는데 아마도 일방적으로 몰래 혼인신고를 한 건 아니라요. 아마도 두 사람이 서로 사랑해서 미래를 함께 하자고 약속한 뒤에 정식 혼인신고까지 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런데 이 남성 혼인신고를 한 뒤에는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의 말을 믿었다고 합니다. 변호사가 아내니까 변호사를 아내로 둘 만큼 저 사람 대단한 사람인데, 동료 수용자들에게 이때부터 이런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어떤 제안이요?
이 50대 남성이 내 아내가 변호사다라고 하면서 동료 수용자들한테 신뢰를 확보한 이후에 동료 수용자들한테 주식을 사라 이렇게 권유했다고 합니다.
예.
2021년에 이 50대 남성이 자신이 갖고 있다는 주식을 한 주당 10,000원에 총 6억 5천만 원어치를 동료 수감자한테 팔았다는 거예요.
야, 동료 수감자한테 6억 5천을 팔았어요?
네, 그렇게 팔았고 또 다른 수감자한테는 2022년까지 투자 명목으로 3억 5천만 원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야.
하지만 10,000원에 팔았다는 그 주식의 실제 가치는 주당 10,000원이 아니라 1,290원에 불과했습니다.
어허.
구치소 안에서도 사기를 쳤던 건데 한 동료 수감자는 얼마나 지금 이 50대 남성한테 심취하고 믿었는지 출소한 이후에도 14차례나 찾아와서 접견을 이어갔다고 합니다.
이야.
철저히 속아 넘어갔던 겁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이 남성의 정체가 드러납니다. 모두 가짜였다고요.
그렇습니다. 재력가라는 말도 그리고 유명 기업의 사주라는 말도 모두 가짜였습니다. 이 남성의 거짓말에 속아 옥중 결혼을 했던 변호사 아내도 결국 모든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옥중에서 혼인신고를 한 변호사는 이혼 청구 소송을 제기했는데요. 결국 두 사람의 혼인 관계는 끝이 났다고 합니다. 심지어 이 50대 남성은 구치소 안에서 동료들에게 아내였던 변호사와 관련한 허위 사실을 유포한 혐의로 명예훼손으로 추가적으로 기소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기죄로 수감이 된 상태에서 동료 수감자들을 속이고 심지어 접견원 변호사까지 속여서 혼인신고를 했다는 이 남성. 오, 결국 어떤 처벌을 받게 됩니까?
징역 6년형 선고를 받게 됩니다. 이 남성이 법정에서도 반성 없이 뻔뻔한 변명으로 일관하는 태도를 보였다고 합니다. 재판부가 동종 사기 범죄로 복역 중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행동 습관을 전혀 고치지를 않고 피해액도 무려 10억 원에 달하는 등 피해 규모도 상당하다라는 이유로 이렇게 6년형을 선고를 한 건데, 사실 이 변호사들은 직업상 이런 사람들을 많이 보기 때문에 그 말들을 많이 의심하곤 합니다. 뭐 의심병이 직업병이다 이런 얘기가 있을 정도라서 사기 전과로 복역하는 사람의 말을 믿고 혼인신고까지 했다는 것이 흔하게 볼 수 있는 경우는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속은 피해자의 잘못이 아니라 속이는 가해자의 잘못이죠. 얼마나 기기묘묘한 말들로 그렇게 속여 넘겼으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큰 돈을 사기당할 만큼 속아 넘어가겠습니까? 변호사들도 가끔 투자 사기라든가 부동산 사기 이런 데 휘말리는 경우를 보곤 하는데요. 그만큼 이 사기를 치는 사람들의 능수능란한 거짓말이 그만큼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하시고, 주변에 사기 전과가 있는 사람들이 뭐 투자를 권유한다라든가 부동산을 권유한다라든가 이럴 때는 좀 의심을 해보셔야겠습니다.